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태국 카오 키여우 오픈 동물원에서 태어난 아기 피그미 하마 무뎅에서 영감을 받은 밈코인, 무뎅 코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 일 솔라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출시된 무뎅 코인은 커뮤니티 참여와 소셜 미디어 활동을 중심으로 빠르게 성장했는데요. 거래 수수료가 없고 유동성이 높다는 점이 큰 매력 포인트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무뎅 코인팀이 거래 수수료 백 퍼센트를 무뎅이 살고 있는 카오 키여우 오픈 동물원에 기부하기로 약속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로 인해 무뎅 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가진 프로젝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 일에는 미국의 디지털 자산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상장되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오케이엑스, 게이트, 딥코인, 빗썸 등 다양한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 일 기준으로는 약 영 점 삼오사삼 달러, 시가총액은 약 삼억 오천백칠십육만 달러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뎅 코인은 귀여운 동물 테마와 긍정적인 이미지를 통해 커뮤니티의 지지를 받고 있고 소셜미디어를 통한 바이럴 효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부 활동과 선한 영향력 덕분에 투자자들과 대중의 감정적 공감을 얻으면서 안정적인 팬덤을 형성해가고 있습니다. 물론 밈코인 특성상 시장 심리에 따라 큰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 투자 시에는 본인의 리스크 관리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래도 무뎅 코인이 앞으로도 다양한 파트너십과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간다면 의미 있는 프로젝트로 더 크게 자리 잡을 수 있을 거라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코인 시장의 다양한 소식과 인사이트를 전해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